것으로 봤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반갑습니다.
팔월까지 로보틱과 반도체 고객사들의 재고조정이 계속 이어지면서 전 사업부의 매출 하락이 예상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오늘도 자, 뭐 좀 부진한 시장 출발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 또 지나가, 또 뭐 살짝 지나가는 뭐 바람이겠지요.
네, 다음은 에스케이아이솔루션 상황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매수의견 유지 십일만 원대 하단 수준으로 낮췄는데요.
음, 뭐 한두 번도 아니고요. 미국이 아, 신흥국들 다 죽으라고 외치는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목은 아수라였습니다. 바닥을 치다, 그러니까 이제 또 올라간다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죽는 척이라도 해줘야 되고.
우선은 실적 회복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요.
자, 연준은 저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이 증시가 올라가는 걸 갖다 상당히 좀 안 좋아해요.
어, 업체 주가 하락이나 멀티플에 대한 조정을 반영했을 때 매출이 내려간 거지, 어, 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자체의 실적은 올라갈 것으로 봅니다.
어, 그 안 좋아하는 것 때문에 어, 그 최근에 어, 증시가 올라갔다.
첫 번째 저점으로 보고요. 어, 기존 고객사의 해외 공장 효율 자체가 구월부터 점진적으로 개선돼 들어가고 있다는 점을 좋게 봤습니다.
어, 그래서 그걸 갖다 또 누르기 위해서 강하게 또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삼 분기 실적 리뷰를 했었는데요.
어쨌든 간에 그 요번 그 이 연준 어, 파월의 멘트 중에서 어, 최종 금리가 어, 상단부가 확대될 수 있다라는 어, 그 언급이 어, 시장을 눌렀습니다.
전망치를 하회했습니다. 목표치는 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사 분기 대비해서 유상 수익 확보를 기대를 못했고요. 그리고 이 신규 판매와 관련해서 디스플레이와 전동기기 대비되면서 수익이 떨어졌고 유럽 지역에서 유틸리티 비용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새로운 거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양대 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이 일 점 칠삼 퍼센트 하락 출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과 여전히 회복 구간이다라는 측면에서 꾸준한 접근을 해보자고 목표 주가 낮췄습니다. 네, 마지막 주주회사 분석입니다.
어, 일단 뭐 하락폭이 좀 제한되지 않을까라는 에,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지요.
주보투자증권 매수 유지 십칠만 원에서 십이만 원으로 낮춥니다. 사업성과 성장의 기준을 기대감이다 라는 내용인데요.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선 신사업과 관련해서 힘냈습니다.
음, 오늘 음, 자, 방산주 어제 뭐 북한 뭐 신나게 쏘았다, 그죠?
신사업과 관련된 부분, 뭐 로봇이라든지 인공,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펼치고 있는데 사업 확장과 관련해서 테크놀로지가 필요해 보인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일단 방산주 보도록 하고요. 방산주는 음봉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어제 그 저기 석유 에너지 관련주들이 에, 급등했다, 그죠?
대표적으로 두산 로보틱스는 중국 시장에서 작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성장률을 보여줬지만 유럽 쪽에서는 러시아 제재 때문에 중국에 대한 우려가 반영이 되고 있고요.
이란 공격 임박 첩보가 어, 전일 장중에 나왔기 때문에 일정 수준은 반영이 된 거기 때문에 어, 요것도 어, 단기 접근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
두산 로보틱스 솔루션 같은 경우는 수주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장투럭 설비를 판매량은 이천이십사만 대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안 좋게 봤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요거는 어, 당장에 닥친 일이기 때문에 파월 금리 예상보다 더 높이 오를 거야.
그리고 이런 신사업에 대한 어, 측면에서 매출 실현 일자는 지연이 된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자, 에스씨아이 평가정보하고 푸른저축은행, 고려신용, 제주은행이 있는데 제주은행 쪽 한번 어, 보도록 합니다.
해외에서 자동화 물류 설비를 가져와서 설계를 한 다음에 납품까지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제주은행 공략. 제주은행 공략을 한번 에스씨아이 평가정보나 뭐 이런 것도 어, 괜찮습니다만은 첫 번째 양봉 장대로 뽑히고 나서 살짝 눌릴 때 예, 진입을 해보도록 합니다.
납품이 될 때쯤 가격이 또 잡히기 때문에 그만큼 단기적인 매출 손실은 아니다라는 해석을 하게 되면서 한 목표 주가를 낮췄습니다.
자, 현대자동차그룹하고 롯데그룹, 케이비자산이 전기차 충전 인프라에 삼천억 공동 투자한다는 소식.
지금까지 오프닝
요것 때문에 에스트래픽, 디스플레이텍 그리고 롯데정보통신이 전일 시간에서 급등했습니다. 그죠?
네, 동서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요거 관련해서는 어, 상당히 좀 중요한 어, 새로운 그 거리가 되기 때문에 요것도 눌릴 때 한번 보도록 합니다.
오늘장은 아무래도 상승세를 불가피한 모습입니다. 장시장 마감이 일 퍼센트대의 약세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눌릴 때 보도록 하는데, 어, 요거 보니까 음, 아바코가 음, 요거 보이고 있고요.
코스피지수입니다. 그동안에는 삼성전자가 아무래도 솔루션 이런 반도체 부분들이 쭉 끌어올려줬었는데요. 오늘장에서는 이천삼백 선 이탈하면서 출발했던 모습입니다.
아바코하고 어, 롯데정 어, 버튼 통신 쪽하고 그 다음에 에스트래픽 이쪽이 지금 십이 퍼센트다, 그죠?
현재는 오 점 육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천이백구십칠 점 팔팔 선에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요, 요런 쪽도 좀 많이는 안 올라오네. 아까 뭐 좀 그래가지고 아바코도 같이 보시고요.
전거래일 대비로는 삼십구 포인트 정도 올려 내려간 모습
자, 일본 효과, 어, 국제선 이백오십만 돌파, 항공주하고 여행주 보도록 하고, 러시아 우크라의 핵무기 사용 관련해서, 예, 핵무기 사용 시점을 놓고 군 수뇌부 대화인데 방사능 관련주 한번 다시 봅니다.
또 이탈 선들 아직은 수는 없는데 이천십칠 년 오일선 저점 좀 밑돌면서 출발 대기합니다. 이어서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낙폭이 비슷한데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칠백 선을 지상하거나 그 직전 선 뒤로 했었는데 이번에 삼백 포인트대를 만나면서 오늘장 추세를 다시금 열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수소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수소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전자담배 관련주, 그리고 바이오주, 예, 바이오주 중에 알츠하이머 치매 관련 종목들 보도록 하고요.
일 점 칠이 퍼센트 마이너스 구간으로 육백팔십일 점 칠팔 밑에 선에서 출발 대기하고요.
자, 그리고 이태원 참사 막자 드론하고 그리고 씨씨티비, 어, 관련주들 같이 보도록 합니다.
어제 코스닥이 낙폭 한 번 더 거래를 마쳤는데 오늘 장에서 확실하게 좀 밀려 내려가면서 오일선 이탈에다가 또 이십일선에 걸친 상태, 이십일선 하단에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어, 일단 에스트래픽, 디스플레이텍, 예,
대부분의 종목군들 거의 이천 개 넘는 종목군들이 파란불 나타나면서 또 에프오엠씨의 채팅에 파란불 붙이고 있는데요.
플레이텍하고 뭐 이런 것들 온다, 그죠? 이거 눌릴 때 봐야 됩니다. 눌릴 때 단타로 한번 살짝 들어가 보세요.
파란불 종목을 차익을 받거나 그 다음으로는 또 이슈 있는 종목군들 몇 가지 키워드 말씀해보자면은 오늘장에서도 지분 투자라든지 그리고 다시 금융, 이런 채권금융, 어, 채권금융 관련된 종목군들, 그리고 채권 추심 관련된 종목군들, 또 충전재, 전기차 충전재 인프라 이런 키워드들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음. 제주은행하고 그 다음에 푸른저축은행, 그 다음에 평가정보, 어, 요런 쪽, 요런 쪽도, 어, 음봉 떨어질 때 들어가세요. 예. 괜히 그냥 그 저기 시초가 떨어지지 말고요. 음. 자, 그리고 저기 신규주 해가지고 오에스피 있죠. 오에스피가 반려동물 관련주인데 요거가 이제 뭐 좀 올라올 때가 된 것 같아요.
현대차그룹이 다시금 또 충전 인프라 관련해서 이슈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현대차그룹, 롯데그룹이 함께 손을 잡고 충전 인프라에 삼천억 투자해서 함께 출발한다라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어, 요거 한번 평, 어, 좀 주목을 해보시고, 어제 아비코전자 매수하셨죠? 아비코전자 좀 보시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저기 풍국주정, 예.
수익을 내세요. 토마토 스탁론. 토마토 스탁론에서 김치게장을 알려드립니다.
풍국주정도 매수 쪽으로 접근을 해보세요. 풍국주정 이쪽도 매수. 자, 어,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십일월 십일 목요일 증시의 문이 열렸습니다.
자, 일단은 어, 금리 관련주 올라온다, 그죠?
에프오엠씨 장에서 서로 하락했던 증시는 더 우상했다라는 생각도 해보는데요.
금리 관련주 올라오고요.
어제 미증시에서 이천이십, 미국에서는 증시를 올렸습니다.
고려신용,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그 다음에 어, 저 수소 관련 제이엔케이 히터, 제이엔케이 히터가 사 퍼센트나 급등이네요.
이것보다 더욱더 시장에 충격을 낳은 것은 목표금리가 오 퍼센트대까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제기되면서 미증시 축소 반응이 나왔는데요.
예상외로 뭐 시장은 그렇게 크게는 뭐 안 빠지는 것 같다.
오늘 우리 증시도 어려운 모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양쪽 지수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동시호가 구간과 거의 비슷하게 수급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코스피 보시면은요, 일 점 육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천삼백 선 이탈이 됐고요.
사류, 어?
현재 구간대는 이천이백십육 점 사사 포인트 기록하면서 사 거래일 만에 하락으로 전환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일선 이탈 나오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자, 저 아바코 쪽이 올라오는 게 목격이 된다, 그죠?
코스닥은 이 퍼센트 육박하는 낙폭을 보여주면서 빠르게 장을 마치고 있는데요.
아바코.
현재 코스닥 지수 일 점 구오 퍼센트의 하락입니다.
에스씨아이 평가 코맥스도 올라오고,
그래서 육백팔십삼 점 칠사 포인트 선 기록합니다. 전거래 대비로 십삼 포인트 정도 내주는 모습으로 오일선, 이십일선 단번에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마이크론한테 제이엔케이 일턴
이어서 수급 지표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장 수급 상황을 좀 확인해 보시면은 많은 전문가들이 외국인들의 수급의 연속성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죠.
이십오 만. 수소 관련주 올라오고 있고요. 자, 빅텍, 에, 스페코, 어, 퍼스텍, 큐니드 음봉 떨어지죠.
아직 초반이어가지고요. 하는 쪽 파는 쪽 뚜렷하진 않은데 아, 외국인이 현물로 나갔는데도 오히려 출발하네요.
예. 제주은행 쪽하고 요런 쪽, 예.
개인만 사들이는 상황입니다.
현재 거래소에서 외국인의 매도 물량은 삼억 정도로 기록되면서 사 거래일 만에 매도 전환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가정보 쪽하고, 어, 푸른저축은행, 아, 브이아이 발동이다, 그죠? 예.
그리고 개인 쪽에서는 오십억, 기관 쪽에서 사십억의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방산주, 방산주, 방산주.
코스닥 포지션 보겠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형제 엘리트가 보이고 있고요. 빅텍이 보이고 있고, 어, 아이엠비씨.
외국인 쪽 삼십억, 기관 쪽에서 십억 정도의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이엠비씨 올라오는데,
개인 쪽에서 사십억 가까운 매수 우위를 나타냅니다.
하고, 하고요. 그 다음에 와이티엔, 와이티엔, 예.
선물시장도 쌍끌이 매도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오늘 장 초반 좀 외국인과 기관의 흐름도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국경제티비 쪽은 안 올라오고, 일단 민영화 쪽.
따라서 프로그램 쪽으로도 현재 기록되고 모습인데요.
그 다음 방사능 관련주, 한컴라이프케어 요거 하고, 대봉 엘에스, 대봉 엘에스는 아직 안 움직이고, 대정화금 쪽, 예, 방사능 올라온다, 그죠?
현재 거래소에서는 차익 거래가 소폭 상쇄해서 아직까지는 음, 매수가 집계되긴 하는데 물량이 십일억 원으로 크지가 않습니다. 코스닥 보시면은 비차익 거래 중심으로 삼십억 정도 물량
방사능 관련주 에스트래픽, 예,
이번에는 업종 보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양창이 크게 밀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에스트래픽하고 아바코 쪽 있죠.
미국 기준금리 하향의 먹구름, 그리고 또 앞으로의 연준의 스탠스에 대해서 먹구름이 끼어있는 상황 속에서 버티는 섹터가 많지가 않습니다.
아바코가 오 퍼센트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차징 관련주가 뭐였죠? 알티캐스트, 알티캐스트 사 퍼센트, 디스플레이텍, 예, 이쪽 음봉 떨어진다, 그죠?
금요일장에서 전업종 하락입니다. 전업종 하락으로 좀 말씀드리고요.
어, 음봉 떨어질 때, 자, 어, 시초가 부근, 시초가가 오사일공이다, 그죠?
가장 낙폭이 컸던 섹터부터 점검하겠습니다. 철강금 쪽입니다. 어제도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고 그동안 잘 나가던 고려아연이 오늘 장에서 크게 밀리네요.
오사오공 정도로 한번 해보세요. 오사오공. 예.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흥국, 석유 쪽, 어, 안 올라오고, 음, 가스만 올라오는 거다.
실적 때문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아연이 이 퍼센트 정도 크게 밀려 내려가면서 업종이 끌어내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성에너지.
비금속 광물도 이 퍼센트 육박하는 하락세 띄고 있습니다.
그죠? 한컴 라이프 케어가 올라오고, 대봉 엘에스 올라오고요.
여기에다가 서비스업, 농수창고, 증권섹터 순으로 이 퍼센트 안팎의 약세 움직임 고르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화 엔지니어링, 한미 글로벌, 코콤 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전업종 하락이어가지고요. 버티는 섹터는 뭐 유틸리티 쪽, 통신이나 이쪽이 있기는 한데 이쪽 역시도 버틴다기보다 덜 밀린다, 뭐 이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맥스, 네, 씨씨티비 쪽, 씨씨티비, 이노데븐,
낙폭도 고르게 깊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백원 마이너스 원익 피엔이,
춘성이수 일위부터 십 위까지 일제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원익 피엔이 올라오고 있고요.
최근에 미증시에서 증시가 한 이 퍼센트대 밀릴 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퍼센트대 하락하기도 했고요.
자, 알티캐스트, 알티캐스트, 어,
코스닥 시간의 거래에서 움직임이 했고 전체적으로 기술주도 약세 움직임을 나타내서 그동안 국내 증시 상승장 좀 크게 이끌어주던 기술주들 어떤 움직임을 나타낼지 많이 궁금하셨을 겁니다.
지투파워, 알티캐스트, 한신기계. 자, 일단은 씨씨티비 쪽하고 방사능 관련주, 금리 관련주, 수소 관련주, 방산주, 민영화 관련주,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삼성전자 위주입니다. 현재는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거래 연속 하락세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앞쪽 삼선의 종목을, 어, 바꿔보면요.
결국에는 육만 원 선 위에서 쭉쭉 뻗어 올라가나 싶었는데 육만 원 선 부근에서 만난 약세가 상당히 뼈아픕니다.
풍국주정 쪽하고요.
현재 삼성전자는 천 원 밀리면서 오만 팔천오백 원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좀 많이 밀리네요. 삼 퍼센트 정도 하락세 보여주면서 하이닉스는 재차 직전 저점 부분까지 밀려 내려가는 흐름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풍국주정, 어, 제주은행 쪽,
그동안 이차전지 흐름도 괜찮았었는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많이 안 밀립니다.
디스플레이텍 이렇게, 네, 세 종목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동안 상승세력 대비로 현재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밀리니까요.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덜 밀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죠.